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손 좀 흔들어주세요. 예, 제가 좀 늦게 나왔더니 우리 단원들이 네, 잽싸게 이렇게 지금 한 곡을 보여줄래다가 예, 잽싸게 들어갔네요. 우리 센스 있는 친구들이죠? 예, 저희는 여성 타악그룹 도도입니다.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예, 저희가 공연이 있어서 좀 급히 오느라 좀 정신이 없었는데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? 네, 많이 기다리신 만큼 저희가 네, 더욱더 기쁘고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저희 도도는요, 도도하다라는 의미의 도도가 아니라요, 북돋우다라는 옛 우리말을 따서 도도라고 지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도도한 도도팀이 아니라요, 저희는 아주 겸손하고 여러분들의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드릴 수 있는 예, 그런 북돋는 음악을 하고자 하는 단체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공연 준비를 하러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나오죠. 전 정말 빨리 나온 편이죠? 아, 그래놓고서 나중에 싸워요. 뭐지? 근데 단장님이 멘트를 너무 짧게 해서 그랬네 어쨌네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제가 더 빨리 나온 거 맞죠? 네, 저도 마이크가 제 입 앞에 주어지면은, 저 무대 앞에 저 북 앞에 주어지면 저도 편하거든요. 근데 마이크가 꼭 입에만 오면 아주 불편해져요. 네, 입을 열면 할 말이 별로 없어가지고. 네, 여러분들 여기 엑스포 공연장 오시니까 좋으시죠? 네, 멀리서 오셨나요? 여기 근처에 사세요? 아, 근처에 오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부천시가, 저는 집이 부평이긴 한데, 예, 부천 아주 가까이 두고 있는데, 예, 부천에서 이런 큰 엑스포가 열리고, 그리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저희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예, 저희는 이번에 기생이라는 공연을 모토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. 예, 기생이 옛날의 기생이 아니라, 기생이 옛날에 네, 그 시대의 문화를 이끌어왔던 것처럼 지금 현 시대의 기생으로서 네, 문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엔터테인먼트적인 여성 타악 그룹으로 예, 파워 있고 힘 있는 여성 그룹으로서 예, 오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. 예, 다음 공연으로 넘어갈게요. 여러분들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.